오늘 이재명 지사는요, 이례적으로 휴가까지 내고 대구를 찾았습니다. 아무래도 경기도 지사 신분이다 보니까 제약이 꽤 많았는데 오늘은 이 지사가 작정하고 민심 잡기에 나선 겁니다.
제 고향이 안동이고 제가 초등학교를 마칠 때까지 살던 곳이고 앞으로 제가 이 세상을 떠나면 제 육신을 묻을 곳이 이곳인데 어떻게 애정이 없겠습니까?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저는 이 대구가 아주 각별한 곳입니다. 많은 일가 친척들이 사는 곳이고 우리 대구 시민들도 우리 경기도민들도 대한민국 국민 모두도 함께 희망을 나누는 그리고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세상 함께 만들어가면 좋겠다.
이재명 지사의 전국 순회 일정, 대구를 먼저 찾았다. 이현종 의원님, 이 행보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까?
네. 그러니까 뭐 이재명 후보가 1700km요? 그걸 이제 돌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, 근데 휴가를 지금 남은 게 얼마 없을 것 같은데, 본인이 아마 이제 지사직 사퇴 문제를 상당히 고민하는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. 왜냐하면 현직 지사를 하면서 저렇게 휴가를 내는 게 휴가가 이제 제한돼 있거든요. 아마 많이 썼을 겁니다. 그러면 이게 이제 또 도정 문제와 연결되기 때문에 본인이 본격적으로 나설 때는 아마 지사직 그만둘 텐데, 문제는 이제 계속 지금 이 갈등들이 이제 내부에서 싸움을 벌였잖아요. 오히려 그거보다는 이제 본격적으로 좀 장외로 돌면서 결집하는 이런 이제 앞으로의 이제 행보를 시작하는 게 첫 번째로 이제 간 게 바로 대구입니다. 이 대구는 아무래도 이제 이재명 지사가 이낙연 후보보다는 상당히 좀 먼저 선제권을 가지고 있죠. 본인이 출신이 사실은 안동이기 때문에, 예, 고향이 안동이기 때문에 이제 대구와 연결될 수 있는 것이고, 친대구적인 TK적인 성향을 갖고 있다.
고향이요.
더구나 최근에 윤석열 후보가 이제 대구를 방문했지 않습니까? 아마 거기에 대한 또 대응하는 측면도 있을 것이고, 아마 이제 지금 이제 그 이낙연 후보 같은 경우는 이재명 지사가 간 빈 경기도를 지금 또 찾아갔어요. 적진으로 찾아간 것인데, 아마 이제 장외 공방들, 이게 상당히 시간이 많이 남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아마 전국적 행보를 통한 장외 공방들이 이제 상당히 벌어질 것 같습니다.
말씀이 잠깐 나왔는데 이낙연 전 대표는 또 공교롭게도 이 지사가 휴가 첫날 경기도를 자리를 비운 새 일명 적진이라 불리는 경기도에 갔는데 결국 여기서도 이낙연 전 대표와 이 지사의 좀 뭔가의 차이점이 좀 드러나는 겁니까? 행보에 대해서?
결국 이제 저 부분에서는 이낙연 전 대표의 어떤 정책으로 승부를 걸겠다라는 그런 부분이 좀 보이는 거죠. 공교롭게도 마침 이제 이재명 지사가 자리를 비운 그 틈에 경기도를 방문하게 됐는데 오늘 집중적으로 경기도의 분도론을 이낙연 전 대표가 얘기를 했습니다. 경기 북도를 새로 만들겠다라고 하면서 경기 남부와 북부의 어떤 미묘한 여러 가지 이 갈등, 서울을 중간에 두고서 갈라진 이 부분에 대한 이 경기 북부의 낙후 부분을 이렇게 건드린 거죠. 그러면서 북도론, 이른바 정책적인 행보를 통해서 경기도의 민심을 일정 정도 흡수하겠다. 일정한 또 자신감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. 그런 부분을 오늘 보인 겁니다.
여당 대선 후보들의 행보까지 저희가 만나봤습니다. 그럼요, 지금까지 들어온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만나볼 차례입니다. 첫 번째 댓글 같이 볼까요? 어디 얼마나 대단한 제1야당이 케어, 그러니까 윤 전 총장을 보호해줄지 기대해보겠습니다. 예. 8월 초 입당은 부인하고 7월 말 입당을 한다라는 의견을 주셨고요. 예. 김동연 전 부총리도 열차에 탈까? 뭐 저도 답은 모릅니다. 예. 그 벽화가 표현의 자유라면 북한으로 보내는 전단지는 왜 막냐라는 의견을 주셨고요. 마지막 댓글 볼까요? 청년들 도와주려는 것도 좋은데 중장년층도 좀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다. 요즘 뭐 후보들이 너무 청년 공략만 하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까지 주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댓글 5개 감사드립니다.